어?
됐다. 자, 오늘 휴먼 폴 플랫 친구 새끼랑 같이 시작. 짜자잔. 나 이거 다 알아. 비켜, 새끼야.
아, 그럼 너가 좀 해라.
걸리적거리지 말고. 야, 네 허리에 근데 너 왜 팬티가 없어?
너가 좀 해라. 응. 바지 안 입혔어.
아, 미친 거. 존나 짜증나. 하긴 근데 그런 걸로 치면 나 옷을 안 입었네.
음, 시원해. 그래. 씨는 모자만 쓰고 있으면서
아, 그렇구나. <laughs>
너가 더 더러워.
친구 사이에 뭐 그런 게 있냐.
지킬 건 지키자. 이렇게, 이렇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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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려, 눌려, 눌려.
해봐, 어디 한번.
내 생각에 여기에 주차를 딱 시켜야 되는 것 같아. 그지? 아, 좋아.
해보라고.
여기로 올라가는 거 아니겠냐?
올- 올라가실 수 있죠?
야, 이거 돌려야겠다, 이렇게. 돌려봐. 야, 딴짓하지 말고 네 타자 소리 다 들린다. 뭐하냐, 지금?
어, 좀 보내면 안 되냐?
야, 친구랑, 이 친구가 일하는데 같이 해야지, 이거를. 이 새끼 안 되겠네.
미쳤어, 미쳤어.
아니, 그쪽 말고 이쪽으로 땡기라고.
안 해, 안 해.
어디가, 야, 야, 마. <laughs> 저, 저 개새끼. 아, 잘 가.
응, 안 가. <laughs> 오!
그래, 잘 가.
올- 올라와 줄래?
이쪽, 이쪽에서, 이쪽에서 올라가야지. 응? 야, 그거 나 올라가면 <laughs> 떨어졌네.
아...
야, 내가 올라가면은 씨, 같이 지옥으로 갈 거 뻔한데. 어, 근데 저 파이프 뭐지?
빨리 문 열어줘.
아, 근데 저, 저기 딱 봐도 여기다 끼는 거네.
그래, 문을 열어달라고.
가져와. 아우, 따시다.
얘 딱 껴.
야, 내가 아까 저거 했잖아, 솔직히. 내가 한 번 했으면 네가 한 번 일하자.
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는 거다.
응?
아, 하긴 너 이런 거 끼는 거 못하지? 배터리도 못 꼈잖아.
어.
그래.
그- 그래, 그러니까 끼는 거 있으면 네가 다 하는 거다, 그러면.
음, 오, 그래. 어디 한번 해봐.
그래서 저 파이프 또 어디 있는데?
너 다 안 되매.
어?
너 다 안 되매.
그러니까 혼잣말이야. 신경 쓰지 마.
아, 또 머리를 써야 되잖아. 잘 봐라. 이거 파이프를 뜯어 쓰면 되잖아, 이렇게. 어?
야, 내가 하려고 했어.
머리 좀 써라, 머리 좀. 나 이거 처음 보는데 너 저리 가, 엄마.
야, 이거 문이 안 열려.
당연하지. 문 파이프를 뺐으니까.
아, 여기로 올라가. 아!
뭐하냐? 우리 뇌를 쓰자.
예.
아주 그냥 받아먹기만 하네?
어?
어? 내가 다 깨네?
음, 고마워, 친구야.
그래. 어?
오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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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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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그거 다시 나와, 어차피.
야, 그래도.
자, 저놈을 떨궈야 돼. 얘 밀어야 돼.
응?
이걸 어떻게 밀지, 저로? 뭐하노?
이런 거 뭐 빼는 거 아니야, 이거?
아니, 걔를 굴려서 저거 파란 파이프 위에 저거 빼야 된다고.
아, 근데 저, 저게, 저기까지 안 닿잖아.
응? 그러니까 이제 머리를 써야지.
야, 우리 둘이 한번 같이 밀어보자. 추진력을 받아서. 밀어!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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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오, 이거, <laughs> 야, 야, 잠깐만.
오,
야, 우리가 다시 뒤로 굴렸어.
그, 이거 걸으면.
잠깐만. 저거를 딱 그, 그, 저 모퉁이에 딱 닿자마자 뒤를 돌아가지고.
아, 우리 떨어질 필요 없잖아, 근데. 같이. 어?
아, 한번 다시 해보자.
밀기만 하면 되지 않아?
추진력 얻어서. 자, 하나, 둘, 셋, 고! 야! 얌마! <laughs> 얌마!
<laughs> 아, 뭐 하는데?
어, 근데 했어! 했, 했어! 어, 아니네?
뭐해? 아,
아, 참네.
이해한 거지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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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삐뚤어졌잖아. 어휴, 힘세네.
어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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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잘한다. 역시 내 친구다.
잠깐만. 머리 좀 쓰자. 우리.
어떻게 하는 거지? 잠깐만.
이거로 굴려야지.
뜬뜨른.
그리고?
아, 일로 올라가는 건가 보다.
아닌 것 같은데?
아니야?
올라가서 뭐하게? 아.
어떻게 한, 뭐, 얘로 뭐 하는 거지? 엄크! <laughs>
응.
너 왜 대답을 안 해?
뭐가?
너 부르신 거 아니야?
나 옷, 옷, 옷 넣으라고? 양복. 아!
어, 뭐 떨어졌다. 아,
이거 좀 꽂아놔.
아, 야, 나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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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아우, 씨, 존나 무거워. 아, 이거 겁나 무거운데? 야, 얘기 좀 하자. 야, 이 새끼야. 야.
아니, 일하느라고.
<clears throat> 음, 하고 있잖아, 지금.
뭐했냐? 니 놀았잖아.
켜봐, 걸리적거리지 말고, 씨.
니, 니, 놀았잖아.
안 놀았어! 야, 얘를 같이 떨구면 어떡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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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로 가! 놔라, 놔라. 이 파이프는 떨어뜨릴 수 없어. 아! 아, 왜 이래! 이 트롤 새끼야!
이게,
아, 쟤 왜 저래, 진짜! 아, 진짜 싫어! 아, 겨드랑이 존나 혐이야.
오!
<laughs> 진짜.
뭐라고?
내가 진짜 이거, 이런 걸 못하나 봐. 어떡하지? 어, 그, 그치. 됐다.
나 스파이더맨이야.
응?
스파이더맨이야.
어디 있는데?
아래 바닥에.
잘 있어.
아!
아, 뭐야.
멍청아.
조금 올려놓고 가면 되지. 아, 아.
감사. <laughs>
받아먹기만 하네?
어? 너 따라했어.
음.
어!
뭐야? 얘도 이쪽으로 옮기는 거 아닐까?
아니, 아니야. 난 방법을 알았어.
저쪽으로 달려가는 거야. 가자! 헤이! 쫙! 아, 꼈! 오예!
야, 네가 그걸 놓으면 네가 어떻게 가져가?
도착. 응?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참.
이거 떼는 거 아니야, 이거? 떼지게 생겼는데? 어머!
<laughs>
<laughs> 뭐해? 너 왜 이렇게 매가리가 없어?
떨어졌잖아.
어.
오,
나 힘세지? 자, 이씨. 음, 오예. 마시멜로 구워진다.
어디로 가야 되지? 아, 저기
여기.
가봐.
야, 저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아닌 것 같은데?
가봐.
아니, 길이 없어.
그래, 가.
저기로 어떻게 가?
점프해.
야, 저기, 이게 점프를 해서 닿겠냐?
아니, 나 왜 여기도 못 올라가냐? 안 보여, 난 근데 거기가. 어디지?
한번 가봐.
나 지금 안,
나 포즈가 겁나. <laughs> 나, 포, 나 포즈가 이상한데? 아니, 좀 그런데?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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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뭐야.
이거를 약간, 음,
잡고, 하면?
이렇게 해서, 아, 갈 수 있을라나? 잘 있어라.
뭐하냐?
갈라고.
가봐. 어디, 천국?
어? 아니?
천국 가게?
나 지금 잘하고 있어.
그래?
아, 이게 그 상대편으로 올 수 있게 하는 그게 없어야 되는데.
뭐라고?
맨날 얻어먹기만 하고.
그럼 너 저번에 못 깼어.
야, 내가 다 갈 수 있었어. 내가 다 친구 기 살려주려고 그거 일부러 못하는 척 한 것이요. 뭐 알지도 못하면서.
탑도 못 올랐어, 그래서. 탑 하나도 못 올라서.
응? 야, 난 왔는데? 아, 좀 쫄받지 말라고! 아, 진짜.
어디로 갔냐?
진짜.
<laughs> 아니,
아유, 짤만 받아봐라.
난 이게 재밌어!
그렇죠요. 좀 도움 좀 되는 걸로 해주세요, 다음부터는.
하나, 둘. 난, 나, 두고 봐.
그냥,
<laughs> 나는, 나는 이걸로 갈 거야, 나는.
나 또 쩔을 받으시겠다?
아니? 나 이걸로 갈 거라니까? 이렇게 해가지고.
음, 쩔을 받으시겠다.
존나 째째. 아, 이거, 아, 저 위로 못 올라가.
당신이 막 뭐라 하셔놓고, 째째한 게 아니라.
저쪽으로 가서 이 밑에 턱이 있으니까 저쪽 부분에서 뛸 수 있을 거야. 아, 이거 자꾸 내려가는데 어떡하지? 아, 저, 어, 잠깐만. 어. 아씨. 이쪽, 팔, 팔을, 잠깐만. 팔, 팔을 뻗으면은 저기로 닿지 않을까? 허이! 아이씨!
와, 시간을 저렇게 버리다니.
음.
내 황 같은 시간.
얘가 분명히 어디 쓰일 데가 있을 거야.
야, 똑똑한 척 하지 마. 야, 너 따라와.
빠세!
이 유리나 깨, 그걸로.
빠세! 야, 이거 가져가야지.
갖고 올라와. 너 지금부터 내 노예야.
뭐, 임마? 이거 뭔데?
뭐라고?
난 너 같은 못생긴 주인을 둔 적이 없어.
너같이 못생긴 노예를 둔 적은 없지만.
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메리카 쫄보. 야, 치. 쫄보 아메리카. 이. 어, 어, 떨어진다.
뭐해?
저거 어떻게 가져가?
어? 뭐해? 그거 왜 가져와?
이게 필요한 거 아니야?
그 누가 필요하대?
아직 필요 없나?
또 이거 다 안 되매.
아니, 딱 봐도 필요하게 생겼잖아. 어머!
그거 갖고 와. 필요는 하다.
뒤질래요? 나 여기, 여기 지금 왔는데요?
갖고 와.
나 지금 여기 왔다고.
너가 온 거랑 갖고 오는 거랑 별개잖아.
음, 이거 보니까 이거 하나로 있는 건가 본데? 스팀 하나로?
내가 볼 땐 저기 스테이지를 하나 안 깬 것 같기도 하고.
이거 여기 못 올라가. 그치? 아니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저거. 저, 어, 저거 가져야 되는데. 아! 야, 그거 통! 떨어뜨려봐.
응.
여기다가. 여기.
너가 하면 되지 않아?
니, 니가 먼저 잡고 움직이길래 하려는 줄 알았지요. 아이씨.
일 좀 하면 안 돼? 일 좀?
아, 나 팔, 팔 빼줘.
너가 빼이씨.
아, 팔 이상해. 안 빠진단 말이야. 빨리. 아, 나 팔 이상하다고. 빼달라고, 이거.
<laughs> 등 긁어.
<laughs> 아, 빼줘. 이거 안 빠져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됐어, 됐어. 이, 나! 나, 이, <laughs> 아, 진짜! 아, 진짜 싫어!
팔 뺐다. 팔 뺐다. 잘 가라.
어, 저 배 나온 거 봐. 와, 진짜.
어? 왜? 올라가.
이 새끼 오기 전에 그냥 빨리 해버려.
샹.
얘를, 근데 이렇게 가는 게 맞을까? 우선 올라가 보자. 아, 진짜.
아, 어. <laughs> 나 왜 이러냐? 캐릭터가 이상해. 아, 저거 필요한데? 아이씨. 어, 야, 날 밟고 올라가 봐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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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그래, 그래. 내 머리 잡아.
싫어.
<laughs> 잠깐만. 너 존내 무거워. 야! 안 되겠어?
기다려봐. 너가 너무 약해.
내가 일부러 너 잘 타라고 이거 모자도 쓴 거야. 푹신푹신하게.
팔도 안 쓰고서 뭐, 모자만 씌우고 옷이나 입혀. 왜 우리 멍청하게 왜 하나가 되고 그러냐.
바지도 안 입은 게 까불어.
상의도 안 입은 게.
언제 와?
내려볼래 그냥?
야, 그럼 이것부터 제대로 맞추자.
맞출 필요 없어.
왜? 이거 너무 근데 그거 하나 더 굴리려고 여기에다가?
음,
내가 도와줄게.
그게 도와주는 게 아닌 것 같은데?
오, 야, 네가 조졌는데? 아, 그거를 가지고 떨어지면 어떡하냐. 안 되겠다 싶으면 그걸 딱 놔야지, 임마.
야,
아, 참네.
조용히 안 해?
아, 진짜 애 눈치가 없어. 아, 이 드럼통 오지게 무겁네, 씨.
이거나
음. 이거를 이쪽에다 그냥 가져다 놓고 저 밟고 올라가면 안 되나?
위에 하나 더 있어. 근데 어차피.
야, 근데 우리 이거 십자도 필요한 거지?
어,
아, 십자래, T자.
응.
누구 한 명 그거 가져와야 되지 않을까?
그게 너일걸?
내가 이거 할게.
싫어. 아까 마지막에 너가 들고 있었으니까 책임지고 갖고 와.
내가 이거, 야, 내가 이거 통 다 해놨어, 이거.
그래.
그러니까 내가 저거 가져오면은, 아,
누가 먼저 가져오나로 하자, 그럼.
그래, 그래. 저거 먼저 내리, 내리는 사람이 저거 가져오기.
어, 어, 오케이.
T자 가져오기.
<laughs> 나 이 새끼야. 어디 지금, 지금 숟가락에 밥상, 밥상에 숟가락 만들라고.
<laughs>
안 비켜, 이 새끼야. <laughs> 저 개새끼가. 안 돼!
갖고 와.
안 돼!
갖고 와.
안 돼! 와, 저 양아치 새끼 아니야, 저거.
갖고 와.
저 미친 새끼.
빨리.
와, 진짜. 어, 어, 나, 아, 창문 좀 열어야겠다.
빨리 갖고 와.
와, 아, 나 진짜 열받아, 씨.
아이, 진짜 빨리 갖고 와.
조용히 안 하냐?
조용히 안 할게. 언제 갖고 와?
아, 진짜 저까지 언제 가? 어떻게 가라는 거야, 저거. 설마 얘를 또 옮겨야 돼? 아이, 아, 이거를 각을 잘 보고, 굴릴 각을 잘 봐. 굴릴 각을 잘 보고. <clears throat> 밑에, 밑에를 잡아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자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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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음, 좀 땡겨야 되는데, 이거를 이쪽으로. 어, 어, 무거워. 야, 이, 이것만 좀 도와줘라.
내가 왜?
아, 나는 파이프만 가져오면 되는 거잖아. 여기 이 파이프 가져오기 전까진 같이 해줘야지.
안 되지.
왜? 그런 게 어딨어. 이 넘어가는 것까진 같이 해줘야지.
여기 있다. 안 돼.
안 먹히네.
갖고 오는 건 너야.
<clears throat>
오, 움직인다. 레몬즙.
어!
오, 오,
<gasps> 뭐야? 뭐야?
깼다. <laughs>
개새끼야.
<laughs>
미친 새끼야.
다 깼다.
너 뭐, 나 저거 왜 가지고 오라고 한 거야? 미친놈아, 너 저거 어디서 났어? <laughs> 미친놈아, 너 어디서 났냐고.
<laughs> 다 깼다.
어디서 났냐고. 어디서 났는지 말해.
어? <laughs> 몰라.
출처를 말하라고.
몰라?
이 개놈아.
그냥 한 나라씩 떨어졌다.
아, 나 뻘짓하고 있었잖아, 이 미친 새끼야.
다 깼다. <laughs> 재밌었다.
야, 이거 먼저 내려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.
알았어. 너가 이겼다자.
아이씨.
음, 너 최고야. 너가 이겼어. 너무 쉽다, 게임이.
야, 이거 근데 이, 이 판은 뭐 별거 없었네.
음,
그냥 저번에 이거까지 깰걸, 그러면.
마녀가 더 어려웠어.
마녀도 니 혼자 다 했다. 아, 진짜. 좀 같이 좀, 같이 좀 하자고.
<laughs> 아니, 너 너무 느린걸.
아니, 좀 설명을 해주든가, 이씨.
안 그래? 서, 설명까지? 그러니까 누가, 에? 저보다 능지가 딸리시래요? 아씨, 능지교육 하자, 능지교육. 어때?
어이가 없어가지고. 너한테는 안 받아, 이 새끼야.
받아야 될 것 같은데.
왜?
어? 그냥. 마녀성도 그렇고, 이번에도 그렇고, 내가 다 깨서.
괜찮아, 난 능지 딸리는 채로 살 거야, 나는.
<laughs>
<laughs>
그게, 그게 어떻게. 아, 재밌었다.
이제 끝나간다. 예.
아직도 그러고 있니?
Human Fall Flat. The end. 슈.